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 여러분 이게 뭐 같아요? 아, 커피 케이크죠. 아, 맛있겠지요? 아, 이 커피 케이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자기 자신이 살이 너무 많이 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단을 내렸습니다. 뭐 하지 않기로? 안 먹기로. 예. 그러던 어느 날 이 커피 케이크 전문점 앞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진열대 이 가장 중앙에 이 커피 케이크 너무나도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뭐가 생겼을까요? 아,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그 사람은 기도했습니다. 뭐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하는데 자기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제가 다시 이곳에 왔을 때 저 케이크 그대로 남아있다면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먹겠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얼마 후에 이 사람이 다시 여기를 지나가게 됐는데 아직도 그게 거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서 사 먹었대요. 여러분, 질문 드릴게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물은 겁니까? 아니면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을 빌어 어, 성취시킨 것입니까? 네, 후자죠. 예. 어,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는데 이런 방식으로 묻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자고 하는 것이죠. 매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우리의 삶을 결정할 때 이런 방식으로 해결할 때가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뭐 같아요? 비행기죠? 어떤 사람이 성지순례를 가려고 하는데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소망했던 것이긴 한데 어, 성지순례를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확신이 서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성지순례에 관한 팜플렛을 다 이렇게 뒤척이면서 일일이 살펴본 것입니다. 근데 타고 갈 비행기가 뭔가 봤더니 보잉 칠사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렇게 이제, 에, 이제 잠을 청해서 자는데 잠이 잘 안 오는 것입니다. 뒤척였는데, 그런데 아침에 이제 그렇게 뒤척이다가 일어났는데 보니까 시계를 보니까 일곱 시 사십칠 분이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아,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확신하고 여행을 떠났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 뜻 맞아요? 하나님 뜻 맞습니까? 아니죠. 많은 사람들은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내 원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그리고 나중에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일을 포기해 버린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왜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건가? 왜 하나님은 나의 소망을 무시하는가? 왜 하나님은 나의 길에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으시는가? 이렇게 원망하면서 기도하지 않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도 보니까 정말 우리가 잘 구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갖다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시기를 우리가 요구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오늘 다시 우리가 구할 것의 방향을 분명히 정해주고 계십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우리의 삶의 중요한 문제들, 지금 당면한 문제들, 자녀의 입학 문제, 양육 문제, 재정적인 공급이 이루어지는 것, 건강이 나아지는 것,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 등 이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마땅히 주님 앞에 기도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으로 기도하는 목적의 가장 최고의 그 목적을 바라보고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 궁극적인 기도를 놓친, 어, 쉽게 말하면 지엽적인 중요한 것이 아닌 이 곁가지 같은 그런 기도들은 자칫 우리의 욕망대로, 우리의 자랑을 따라, 우리의 마음의 원함을 따라서 흘러가 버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드릴 이 궁극의 기도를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자칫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나를 뭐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고요? 나를 지키는, 내 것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기도를 어, 드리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간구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 뜻을 따르고 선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인생이, 내 사역이 나아갈 수 있도록 어떻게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걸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좀, 좀 이상하죠? 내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 드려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직접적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하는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드린 기도는 하나님이 마치 부채의 도사처럼 우리에게 이거다 아니면 저거다 라고 둘 중에 하나를 대답하셔야만 하도록 그렇게 우리의 요구를 이렇게 한정 짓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입니다. 어떤 교회에서 교인들 간에 어려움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교회에 나가기 싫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은 알겠는데 내가 교회 가면 그 사람 때문에 불편한데 예배 드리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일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구의 입장에선 기도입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바라본 기도입니까? 아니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 바라본 기도입니까? 당연히 그 사람의 입장에선 경험이죠. 그 사람은 아, 하나님은 내가 마음 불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니까 뭐라고 결론을 냈을까요? 교회 안 나가도 좋겠다. 이렇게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성급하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기도를 어, 이렇게 드리고서 스스로가 그 결정을 내리고 그렇게 한다면 결국 우리의 궁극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하고 싶어서 그저 하나님께 핑계를 대면서 그렇게 기도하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제가 어떻게 기도해야 좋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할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도 하실 말씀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예, 이 하나님께서도 하실 말씀이 굉장히 많으신 것입니다. 뭐라고 말하실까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너의 마음을 돌이켜라. 너 자신을 먼저 돌아봐라. 먼저 용서하고 사랑으로 품으라. 인내하고 내가 일할 때까지 기다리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와 같은 성경의 많은 정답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인지, 하나님 제가 어떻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여쭈어 본다면 이와 같은 성경의 많은 정답들이 내 삶에, 나의 고민에 적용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하나님, 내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셨는데 이런 상황을 견디지 못하는 저에게 좀 더 넓은 마음과 관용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에 여유가 없고 허탄한 생각들이 있었던 것을 용서하시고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아직 제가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뜻대로 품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께서 하실 줄 믿고 담대하게 인내하며 저는 오직 주님만 붙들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한다면 벌써 우리 기도가 누구의 뜻과 만나게 돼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과 만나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구체적으로 기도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서천교회 성도님들도 하나님 당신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단도직입적인 그런 질문보다 내가 현재 처한 이 상황을 그대로 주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제가 당신 앞에 어떻게 기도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여쭈어 볼 수 있는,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 위해 다시 어떻게 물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께 여쭈어 보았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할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내가 이제 무엇을 희생해야 합니까? 이 질문을 놓고 기도드려야 할 것입니다. 어, 우리 기도는 대부분 다 누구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기도입니까? 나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그런 기도를 드리죠. 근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기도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해 드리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극한 고통이 예상되는 십자가를 짊어지기 전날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야, 피눈물로 범벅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상황을 만날 때 정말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고 나의 노력과 능력으로는 감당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나를 지키는 기도가 아니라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내가 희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일을 위하여 기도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말 그대로 십자가는 희생입니다. 그리고 희생이 없는 복음은 없습니다. 그리고 손해보지 않고 섬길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운함이 없는 봉사는 없다고 하는 것이죠. 나를 드리지 못하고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진다고 결코 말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역으로 지친 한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읍조렸습니다. 왜 나만 희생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 왜 나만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질문이 하나님께 하는 질문입니까? 아니면 사람에게 하는 질문 같습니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희생과 헌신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조금 더 많이 했을 때 내가 더 헌신했다, 내가 더 많이 희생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설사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사람보다 더 희생하고 더 헌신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고개를 저으시면서 아니다라고 얼마든지 말씀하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우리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말씀을 보니까 삶과 사역의 초점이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보다 조금 더 많이 헌신했다, 희생했다, 이게 아니라 이 말씀의 초점은 우리의 삶과 사역의 초점이 모두 다 누구한테 있다고요? 우리 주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좀 더 헌신하든지 내가 좀 더 희생하든지 모두가 다 주님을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면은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아, 그러면 주님, 이 상황을 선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희생해야 합니까? 내가 어떻게 더 낮아지면, 어떻게 더 손해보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요? 예, 여러분, 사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정도의 단계로 나아가기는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이게 지금 말로 하니까 그렇지 실제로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나의 변명마저 내려놓고 우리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기가 결코 쉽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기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꺼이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사람, 기꺼이 주님의 그 십자가를 이해하고 그 십자가를 닮아가려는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정말 한 단계 더 향상된, 더 성숙해진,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희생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떤 희생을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실 수 있는 우리 서천교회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그것은 바로 주님, 이제 내가 어떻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야 할 방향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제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그런 이 기도는 결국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과 갈등 속에서 우리가 바라보고 실천해야 할 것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상황 속에서 나의 자랑과 내가 잘했다는 말을 듣는 대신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도록 한다면 이 상황이 어떻게 마무리되어져야 하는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위해 간구해야 하는지 기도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는 내가 먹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을 위해서 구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려고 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지금 상황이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고 있다고 느껴질 때, 그런 때 우리 또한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하지만 내가 너무 연약하고 혼자 감당하기에 힘이 들 때, 야, 이거 정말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나 혼자는 정말 감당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 그때 우리가 기도드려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주님의 나라와 그 의를 이루어야 할 그 절대절명의 시간 앞에서 다음과 같이 기도하셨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사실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드리는 것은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떼쓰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사실은 내 뜻이 아니라 누구의 뜻을 내 삶에 실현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뜻을 내 삶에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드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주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먼저 하나님, 내가 그러면 어떻게 기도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내가 무엇을 감당해야 합니까? 무엇을 희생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두 번째 기도의 단계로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라고 우리가 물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소망하는 우리 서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 나라와 그 의에 맞춰지는 그러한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루 이틀 하는 것이 아니라 평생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늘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며 살아가고 마지막 순간 눈을 감을 때 그래도 내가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았네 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평안한 잠에 들 수 있는 우리 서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에게 하나님과 대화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늘 어린 아이의 수준에 머물고 있는 것은 오늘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할 이 세 가지 방법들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은 아닌지 그렇게 뒤돌아보았습니다. 먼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다음에는 우리 자신을 무엇을 위해서 희생할 것인가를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도를 주님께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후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 내 뜻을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요, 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간구자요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저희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믿음의 사람들, 하늘나라 백성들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간구하오니 하나님, 말할 수 없는 힘듦과 고통 가운데서 주의 전에 오르지 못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해 주시고 권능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속히 건강을 회복하고 강건함으로 기쁨으로 생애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입혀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함께 해주시고 안식일 맞이하기까지 저희가 열심히 땀 흘려 일하다 다시금 기쁨으로 주의 전에서 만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